자, 안녕하세요. 롤체를 누구보다 쉽게 알려주는 귀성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 판은요, 금화 2분 마스터 6분 있는 곳에서 진행해볼게요. 자, 바로 게임으로 가시죠. 자, 일단 이번 판은 뭘 먹지? 곡궁을 한번 먹어보자. 3, 2, 1. 여기 파고들어. 못 먹었으니까 연운. 자, 돈이 떴어요. 좋아요. 자, 초반에는 이성작을 잘 보는 게 중요하다고 했죠. 어떤 조합이든 일단 빌드업이 되는 거로 일단 이성작 잘 되는 거, 딜탱 밸런스 잘 맞추면서 일단 니달리도 페어라 사주고 싶고요.
먹잇감을 찾았어.
니달리는 뒷라인이죠. 그러면 앞라인을 사주는 게 좋겠죠 이제. 근데 돈이 남을 땐 그냥 다 사세요. 요렇게. 자, 지팡이 좋습니다. 아, 결투가 야소. 요거 야소템이 진짜 너무 아니죠. 연운 지팡이에요. 요술사 쪽이나 뭐 그냥 니달리 템 주고 뭐 쓸만한 정도라서 요거는 한번 넘겨볼게요. 그래도 선받자가 진짜 안 떠주는 건 아니기 때문에 뭐 요 정도만 올려보고, 다이애나는 아직 냅둬 볼게요. 다이애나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템이 한 대검 뭐 장갑 요런 쪽이었다 그러면 요거 사지 않았을까 생각하고 요거만 사볼게요. 다이애나 일단 됐고, 일단 그래도 다이애나 붙었으니까 다이애나 한번 쓰는 걸로 생각을 하고요. 잠깐 요렇게 선봉대랑 그냥 다이애나 한 마리 써보면 되겠죠. 그리고 요런 거 사보고 다음 턴에 뭐 떠는지 좀 볼 것 같아요. 자, 여기도 지금 너무 세게 맞았는데 뭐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초반에 맞으면은 저는 웬만하면 3연패를 하고 갈아주는 편이긴 해요. 잠깐만요. 니달리. 니달리 되긴 해볼까? 지금 쇼진이 나오긴 하거든요. 지팡이도 있고.
이 집고양이들에게 진짜 발톱이 뭔지 보여주겠어.
니달리 나쁘지만은 않아요 지금. 각 보자 이거. 요거에다가 그냥 요렇게 해야겠네. 일단 1, 2, 3, 4, 5, 6, 7 얘네를 팔면 이자가 나오기 때문에 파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니달리 쪽 볼 거면은 그냥 팔자. 그리고 지금 브랜드 각도 좀 이쁘게 볼 수 있거든요. 선받자 떠주면은. 그래가지고 일단 사주고 싶은데 여기가 브랜드를 좀 노리고 있는 것 같긴 해요. 그래가지고 제가 잘 뜨면 하긴 할 건데 웬만하면 니달리 쪽으로 하지 않을까. 만약에 니달리 잘 떠주면. 행운, 아 이거 탐켄치 안 팔았으면 바로 그냥 행운 해가지고 뭐 총검 나오고 뭐 요런 거 나오면은 다리우스 같은 거 해도 되고. 근데 요거 이미 좀 버렸으니까 일단 요거는 좀 넘겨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걸로 바꿔주고
곧 내 무기지.
1, 2, 3, 4. 뭐 이자 지금 딱히 안 빠지니까 이대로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돈 남으니까 뭐 요런 거 사도 될 것 같고요. 자, 여기서는 일단 그래도 니달리 쪽 가깝기도 하니까 장갑 쪽 일단 먹어볼게요.
선봉대 가렌. 선봉대 가렌? 딱히 못 쓸모일 것 같은데. 일단 요거 팔고, 아칼리도 팔고, 요거 템 그냥 줄게요. 아, 용발을 만들었다? 아씨, 그냥 줘. 일단 요거 솔로 틀 수도 있으니까 일단 주고, 지금은 앞라인이 좀 빨리 밀리면은 이렇게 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오긴 합니다. 암살자 다이애나.
먹잇감을 찾아서.
대장군? 대장군, 대장군. 지금 명사수를 빼면 쇼진이 거의 없는 시너지라 이거 일단 명사수는 있어야 되고, 대장군 그냥 선봉대로 하자. 아니다, 대장군으로 하자. 자, 일단 그래도 한 마리 남기고 지는 거기 때문에 살살 맞았죠. 요거 팔면서 이자를 좀 챙겨볼게요. 자, 선봉대를 일단 다시 사보고, 이자가 또 깨진다면, 돈이 안 나온다면 다시 이거 4개 팔아줄 것 같아요. 3개. 자, 일단 갑바. 자, 돈. 이러면 하나만 팔면 되죠. 요거 팔자. 요건 선봉대, 요건 귀감 섞을 수가 있겠죠.
강력한 상대를 데려.
일단 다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응?
내가
이러면 해야지. 지금 찾아. 삼형사수 섞어도 되고.
골치 아픈 일?
잠시만요.
내가 해결하지. 골치 아픈 일? 내가 해결하지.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아, 이거 얘만 빨리 찾고 넘어가자. 이거 지금 가렌은 삼성 안 볼 거예요. 아, 가렌, 아, 봤어야 됐나? 니달리 한 마리, 왜 항상 한 마리 때 이렇게 안 뜨죠, 근데? <laughs> 진짜 한 마리 때 이렇게 진짜 너무 안 뜨는 것 같아요. 아, 이것도 사야 되는데. 아니, 맞아, 이거? 아, 일단 요렇게 하자.
이 집 고양이들에게 진짜 발톱, 이 집 고양이들에게 진짜 발톱이 뭔지 보여주겠어.
일단 요렇게 버티다가 지금 약한 건 아니거든요? 그래가지고 일단 버텨야 돼요. 이거 이성작으로 버텨보죠. 자, 한번 덱파워 살짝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맞으면 다 죽어. 삼성이라. 이거 평타 2대에 궁 날려주고, 이번에 죽여야죠.
눈도 깜짝 안 한다.
이번에 응? 원콤이 왜 안 나지? 예. 아, 좀 가까이 왔는데? 어?
여기서 살 거는 이제 다음에 귀감이나 선봉대 쪽으로 앞라인을 좀 단단하게 해줘야 돼요. 그러면 일단 요거 사고 또 마무리하면 되겠네요. 자, 상대는 제드를 좀 모으고 있는데 지금 당장은 아직 제가 좀 더 유리한 부분이죠.
눈도 깜짝 안 한다.
오케이. 그리고 니달리 덱을 할 때 저는 한 마리 남았기 때문에 좀 무리해준 건데 원래 돈을 좀 잘 모아줘야 돼요. 나중에는 이제 3일화로 약간 서브 캐리 하면서 둘 다 같이 세가지고 이렇게 좀 압도하는 그림이 나와야 되는데 돈을 너무 많이 써버리면 3일화 찾기가 힘들어집니다. 그래가지고 이 판은 좀 힘들지 않을까. reroll deck은 무조건 이제 잘 떠야 좋습니다. 잘 떠야. 근데 지금은 잘 뜨긴 했는데 돈을 너무 많이 쓰고 잘 뜬 거는 좀 힘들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지금 갑바가 하나 남는데, 저는 곡궁 먹고, 저는 웬만하면 즈롯 같은 거 주는 거 좋아하거든요. 앞라인이 하나 더 생기는 거니까. 그래가지고 즈롯 쪽 생각해 줄 것 같습니다. 자, 칼리는 팔고요. 대장군이 떴는데 요거는 6대장군을 해도 되는데 저는 그냥 한 4선봉대? 아니면 뭐 귀감이 2선봉대 한 다음에 조금 뭐 value 쪽 채워줄 생각입니다. 싸우는 거 또 봐도 아프죠? 그래도 세긴 해. 여전히 멀리 있는 애 때리는 거는 좀 강력한 편이죠. 요런 거에 이제 드롯 있으면은 여기가 뚫리더라도 한 번 더 여기 이제 버텨주는 벌레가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거리상 좀 딜 차이가 나는 니달리로서는 드롯 같은 것도 괜찮겠죠.
법이 안 통하는 검으로 정의를 실현하리라.
요거 그래도 돈 남으니까 사보긴 해볼게요. 자, 여기서 사줄 거 없습니다. 살 게 없죠. 지금은 아까 말했던 것처럼 귀감 하나랑 뭐 귀감 나중에 아지로로 바꾸겠죠. 아지로로 쓰고 뭐 요거 가렌 빼버리고 세주 아트 같은 거 써줄 확률도 있고요. 그런 식으로 좀 진행해줄 확률이 높습니다. 자, 여기도 밀리지만 않으면은 원거리랑 싸울 땐 좀 유리하겠죠. 창이 확실히 세니까. 네, 잘 이겨졌고요. 그리고 보통 명사수 선발자로 떠서 이렇지 대장군 선발자로 니달리가 떴다면 전 6대장군부터 맞춰주는 편이에요. 6대장군 이명사수. 자, 또 사줄 거는 없네요. 지금 시너지랑 관련된 게 계속 안 나오긴 하죠. 그래도 돈이 잘 모이고 있으니까 나름 괜찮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상대방들이 진짜 강해지면은 이거 저 답 없습니다. 저는 이제 레벨업 템포가 좀 느려졌기 때문에 아까 돈을 많이 쓴 것 때문에 좀 느려졌죠. 그래가지고 나중 되면 좀 힘들 수도 있어요. 지팡이 일단 템 나쁘지 않죠? 자, 여기서도 사줄 거는 없고 이제 니달리 마지막 템을 좀 줘야 되는데 한 두세 가지로 나뉘어요. 총검으로 유지력을 높여주면서 가까이 오더라도 그냥 계속 딜로 찍어 누른다. 자, 두 번째, 구인수를 줘서 빠른 공속으로 스킬을 많이 쓴다. 자, 세 번째, 거학을 줘서 뭐 1750 넘는 친구들 잘 때려준다.
그런 정도가 있는데, 총검을 줄까? 총검도 나름 괜찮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총검. 상대방들 조합 좀 살짝 볼게요. 삼성작이 좀 많아 보이면은 이거 총검으로 가자. 왜냐면 지금 뒷라인을 물 수 있는 게 좀 많아요. 이제 니코각도 보이고 여기 솔각도 보이고 베이가도 있고, 그래가지고 총검으로 좀 버티면서 딜을 할 수 있게끔 해주도록 할게요. 이것도 총검 아니었으면 죽었죠 방금. 자, 레벨업. 레벨업은 계속 천천히 해주면서 50킵을 해주면서 갈 거예요. 어차피 삼성을 찍어가지고 파워가 어느 정도 나오기 때문에 이건 천천히 50킵 하면서 돈을 잘 모아주겠습니다. 자, 선봉대 사주시고 레벨업하고 선봉대 살짝 올려주시고, 자, 그리고 귀감도 이제 나오면 올릴 건데 레벨업 또 눌러주시고, 대장군 일단 돈 남으니까 계속 가져가 볼게요, 이 친구들은. 오케이, 역시나 여전히 잘 이겨주고 있고요. 지금 타이밍 아직 힘이 안 빠지긴 했네요. 근데 좀 이따 진짜 빠질 거예요, 힘.
이건 목숨
그래서 힘이 빠질 때 레벨업 이제 피관리 레벨업 잘 해온 걸로 3일화를 찾아서 3일화 캐리로 살짝 바꿔주는 느낌. 그런 식으로 약간 쌍캐리 써주는 게 방법입니다. 자, 일단 요거 이 친구도 잘 붙으면 삼성 볼 건데 아마도 계속 레벨업을 달려줄 건데 좀 힘들지 않을까. 그냥 미리 포기할게요. 괜히 가지고 있다가 미련 남아.
굳이 덤비시겠다면
자, 레벨업하고 지금 당장 뭐 귀감을 섞을 수도 있지만 저는 무리는 안 합니다. 계속 돈을 모을 거예요. 자, 상대 용발이 있는 적인데 여기가 용발 아마 한 명, 아, 두 명이네. 아까 만났고 여기가 용발 있는 상대인데 이겼나? 이기나요? 일단 수호천사 한번 뺐고요. 스킬 날리면은 아, 이거 피흡이 잘 안된다. 용발이라 피흡이 잘 안되죠. 그리고 이거 <laughs> 레벨업하고 귀감 넣었으면 5연승 유지는 했겠네요. 그죠? 자, 그리고 여기서 저는 곡궁을 먹는 게 좋은데 이게 남는다고? 5코짜리 곡궁이 남네요. 이건 저는 곡궁 때문에 가져오는 게 아니라 그냥 아지르라서 가져오는 겁니다. 아지르가 지금 당장 있는 것만으로도 대장군을 섞고 있고 뭐 이제 당장 니달리를 지켜야 하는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은 챔피언이죠. 자, 레벨업 하나 둘 셋 하고 이거 먹고요. 이러면 귀감 이 친구는 필요 없을 것 같고, 돈 뭐야. <laughs> 잠깐만, 돈 다 이렇게 줬나요? 갑자기 너무 부자가 됐는데? 자, 일단 귀감 요렇게 해주시고, 왼쪽에 어그로 하나 놓고요. 요거 놓고 얘가 처음에 맞고요. 이렇게 요거 앞에 하나 놓는 거는 최대한 앞라인이 안 밀려오게. 여기 놓으면 한 칸 더 올 수도 있잖아. 그럼 니달리 데미지가 줄어들어. 그래가지고 일단 요렇게 해줄 거고요. 자, 요거는 이제 레벨업 계속 해줄 거예요. 8렙 reroll 그래도 해야 될 것 같아요. 9렙까지는 힘들 것 같고 8렙 reroll을 생각을 할게요. 이거 그리고 아, 템 좀 줘야겠는데? 지금 11일 1성이라 템 주긴 싫고 좀만 더 보자. 8렙 리롤 때 3이라 뜨는 거 일단 볼게요. 3이라 만약에 뜨면은 수호천사 고연포 그리고 요거 어결 하나 재조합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죠? 자, 총검이라 혼자서 버티면서 딜하는 중. 아야. 자, 또 사줄 거는 없네요. 레벨업. 돈 많으니까 3이라 그래도 한두 마리 정도는 찾을 수 있겠죠. 아지르 이성 정도랑? 찾으면 좋겠네요. 아, 과연 제드랑 싸울 때 여기 이제 난리거든요, 아마? 한 번 더 여기? 그 다음 여기야, 제드. 그 다음 제드? 날려. 왜 가만히 있니? 자, 근데 제가 말했죠. 이제 힘 빠진다고. 아까는 힘이 안 빠졌지만 이제 여기 정도부터 좀 힘이 빠지는 모습이죠. 레벨업. 뭐 살 거는 없어 보이고 오공도 그냥 팔죠. 어차피 사선몽대 안 섰고 요거 내리고 아마 아트 그리고 그 누구냐 세주아니 하고서 value 하나 넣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눈도 깜짝 안 한다.
설마 잠깐만, 대장군 3이라 됐는데요? 아, 나 레벨을 왜 눌러? 아, 순간 손이 말을 안 들어가지고.
브레슬이 오늘 배가 고픈 모양이야.
아, 3이라 하나 안 뜨나 진짜. 제발 한 번만 도와주세요. 한 번만.
상어밥이 보인다.
할 거 없지. 안 쓰고.
나한테 맡겨.
아, 3이라가 안 뜨네? 일단 이것 좀 이렇게 바꾸고 대장군을 일단 이 친구 줄게요. 티모? 티모랑 바꿀 것 같으니까 아마도. 자, 그리고 고연포도 주고 수호천사를 줄까 여기에 그냥? 완전 딜, 뭐야, 탱, 아, 뭐야, 그 뭐냐. 아, 근데 라위 하나 뽑아야 될 것 같은데 느낌상. 왜냐면 선봉신비가 두 명이거든요, 제가 알기로는. 그죠? 선봉신비, 선봉신비. 그래가지고 일단 라위 쪽도 생각을 해야 돼요. 재조합 생각해서. 일단 필요없는 거 좀 팔고 요걸로 이제 학살자도 섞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잘 조합 짜면은. 아, 근데 한 마리도 안 나와 진짜 설마?
누가 먼저 맞을래?
아, 3이라 하나는 뜨자.
브레슬이 오늘 배가 고픈 모양.
하나는 진짜 하나는 뜨자. 6대 장군 안 할 겁니다. 6대 장군으로 할까? 아, 일단 돌려봐. 3이라가 떠야 뭘 할 수 있는 거야. 아, 이거 좀 <laughs> 너무 안 돼요? 요거 수호천사 일단 줘. 일단 주고 요거 템 재조합 할게요. 아, 아직 안 되구나.
오케이, 원컵 난다. 오케이. 일단 이기면 돼. 자, 제발 3이라. 이거 트린을 어떻게 써야 학살자를 넣을 수가 있을까? 여기 3이라? 아, 살짝 애매하네. 이렇게 해야 되나? 이거 살짝 애매하다, 살짝. 이거 살짝 애매해. 일단 요렇게 해보자. 6대장. 아, 노틸 1성한테 줘야 돼, 이거? <laughs> 제발. 아, 까비. 아, 씨. 대장군을 또 먹는다? 대장군 먹어, 그냥. 3이라 뜰 거야. 나 믿어. 나 믿고 있어. 근데 여기가 8레벨인데 돈을 안 썼거든요, 거의. 3이라 4마리 있네.
골치 아프니? 내가 해결하지.
아, 세트 써야 되나, 그냥? 세트. 일단 요거 재조합 좀 해보자. 건물조끼. 일단 세주 하나 팔고 요거 한번 쓰자. 세트 그래도 한번 쓸게요. 자, 충분히 세 세트도. 평타 좀 때려, 얘들아. 이거 날려. 그렇지. 약하진 않아요, 제가. 약하진 않아. 그리고 이 세주 그냥 팔아버리고 리신도 사보자. 리신 이성되면 그냥, 아, 이거 얘를, 아, 누구 빼고 넣을 거 없나? 대장군을 빼고 요걸 넣으면 되는데 그냥 선봉대를 빼버릴까요? 그리고 리롤 한번 샥. 역시나 안 떠졌고요. 자, 일단 니코 한번 잘랐고요. 오케이, 두 번 잘랐고. 노티를 못 자르겠는데 이거? 세트가 잘라주면 돼. 세트야 가라. 왜 갑자기 세트를 무니? <laughs> 분명 얘가 앞에 있지 않았나요? 이상하다. 세주만 잡아. 얘만 잡아. 그래, 걔만 잡아. 잘했어, 잘했어. 아지를 일단 붙여. 와, 잠깐만요. 아, 3이라. 근데 요거는 11이랑 3이라 일단 뭐 둘 중 나오는 거 줄게요. 그리고 아니면 요거 그냥 얘 주고 쓴 다음에 그냥 리신을 넣어도 돼, 이거. 자, 이거 진짜 그냥 이렇게 해야겠는데, 리신? 안 뜰 거잖아. 얘네 둘 팔아버리죠, 그냥. 팔고 학살자 넣고.
설마 두려운
진짜 뭐 하는 거야, 사미라야. 진짜. <laughs> 아니, 사미라야. 얘 템 들고 있는 애 없지? 그냥 요거 줄게요. 아, 템 좀 먹어라, 얘. 아, 템 좀 먹어라. 아, 근데 이거 좀 억울한데 너무? 갑자기 다 팔아버리고 원래 리신한테 대장군 주고 쓸라 했는데 트린이랑 이렇게 같이 하면서 갑자기 떠버렸어, 갑자기. 자, 돌려볼게요. 이거는 요렇게, 11호 가운데 두자. 학살자 넣었고, 지금 일단 시너지적으로는 이게 깔끔한 것 같은데, 그죠? 요거 그럼 팔고, 얘를 자리가 없잖아. 얘 팔아. 너도 팔아. 너도 팔고 리롤.
골치 아프니? 내가 나한테 맡겨.
그거만 뜨면 되죠, 3이라. 절대 안 뜰라나, 3이라? 계속 돌려볼게요. 이거 리신도 자리가 없다 이러면. 리신 자리 없고. 그래도 대장군 3이라 삼형사수라 좀 아프긴 아플 거야, 상대방이. 그냥 좀 안정성을 준 거예요. 이성 찍으면 어차피 세가지고 그냥 수호천사 고연포 대장군. 요거 팔겠습니다.
단 꿈은 여기서 끝이다.
아, 내가 넘기는 게 있나? 왜 이렇게 안 나오는 거 같지? 세트, 와와. 이거 니코 쓸까 그냥? 선봉신비. 선봉신비가 1등이라 이거 쓰는 게 맞는 것 같아. 선봉신비가 1등이라 이거 세트도 그냥 같이 키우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자, 여긴 뭐야? 칠나무? 칠나무도 세트 고정피해 좋지. 들어. 아, 최악이다, 최악. 아니 근데 이거 3이라 센데? 아닌가? 다른 애가 센 건가? 트린도 세고 지금 3이라도 세고 세트도 세고 니달리도 센 거예요, 사실상. 일단 그냥 <laughs> 비싼 거라고 생각하고 먹었습니다. 리롤 돌리자. 저는 9렙은 일단 못 갈 것 같고요. 3이라 이성 찾아야지 뭐 어쩌겠어. 더 돌린다? 어차피 지금 못 사긴 하는데 그래도 확률을 빨리 보면 좋잖아. 세트한테 요거를 주냐 마냐인데 서풍 띄워준다. 아, 봤는데. 주자. 옆으로 다 고정피해로 뛰어. 이거 자꾸 요네를 못 뜨네요, 그죠?
오히려 좋을 수도 있어. 서풍 끼워진 게. 제발. 아, 나이스. 자, 사미라. 파이크라도 이성. 사미라. 까비. 자, 그리고 상대방을 봤을 때 니코 요거 맞으면 너무 아프겠는데? 근데 이거 싸우는 거 보니까 사미라가 계속 왼쪽으로 뛰더라고요. 그러면은 얘네 둘 다 같이 맞을 일은 거의 없고 솔궁을 생각을 해줘야 되는데 이렇게 옮기면 따라올 거거든요, 분명. 진짜 예상이 돼. 진짜 예상이 돼요. 반만 옮긴다. 어때요? 자, 반만 옮기는 전략. 얘들아, 힘내. 이거 얘가 너무 가만히 있는다. 그 누구야, 얘 엎으면 다 이긴다. 이겼다. 다 죽어. 그렇지. 응? 뭐야, 여기도 저 만났는데? 이겼네. 알았어, 나이스. 일단 좀 우여곡절이 많았는데 역시나 세트는 강력했습니다. 일단 6대 장군 니달리 덱을 해봤는데 아닌가? 세트 덱인가? 카메라 덱인가? 트린 덱인가? 모르겠지만 일단 니달리 덱 다뤄봤고요. 잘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